연방국세청은 이천이십 회계연도에 구십사만여 명에 달하는 납세자가 세금 환급금을 청구하지 않았으며 이는 약 십억 달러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환급금 외에도 당시 Recovery Rebate Credit을 찾아가지 않은 납세자도 상당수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두 번에 걸쳐 긴급 경제구호금이 지급되고 이천이십일 년 한 차례 지급된 바 있는데 이를 받지 못한 납세자는 오는 오월 십칠일까지 신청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세법에는 세금 환급금 지급 청구가 보고 마감일로부터 삼 년 이내로 돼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당시 마감일이 오월 십칠일로 연장됐기 때문에 이로부터 삼 년 뒤인 올해 오월 십칠일로 조정된 것입니다. 아이알에스는 더블유 투, 텐나인티나인 등 고용주가 제출하는 소득 서류와 은행 등 금융기관이 제출하는 이자 등 소득 서류를 검토해 세금 환급금 지급 대상 납세자와 환급금 액수를 결정합니다. 일리노이주의 경우 이천이십 년 미지급 세금 환급금 중간 액수는 구백오십육 달러입니다. 미 전역에서 테스트한 저온 살균 우유 샘플 다섯 개 중 한 개에서 조류 독감 바이러스 잔류물이 발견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는 젖소에서 조류 독감 바이러스가 검출된 지 한 달 만에 나온 발표입니다. 에프디에이는 한 달 전 아이다호, 캔자스, 미시간, 뉴멕시코, 노스캐롤라이나, 오하이오, 사우스다코타, 텍사스의 젖소떼에서 조류 독감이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사는 시판되고 있는 우유를 대상으로 했으며 보건당국은 우유에 조류 독감 잔류물이 존재하지만 마셔도 안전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유씨 데이비스 보건대학에서도 일부 우려되는 부분은 있지만 우유에 감염을 일으키는 살아있는 바이러스가 포함된 것은 아니며 지속해서 바이러스 테스트를 수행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에프디에이는 추가적인 테스트 결과를 향후 몇 주 내에 다시 발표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물가지표인 개인소비지출 피씨이 물가지수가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했다고 연방상무부가 밝혔습니다. 블룸버그 전망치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높고 전월 상승률 이 점 오 퍼센트보다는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높은 수준입니다. 에너지와 식음료를 제외해 물가의 기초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근원 피씨이는 지난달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 또한 전망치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높은 수준입니다. 피씨이 가격지수는 연준이 선호하는 물가지표입니다. 노동부가 발표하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도시 소비자들이 주로 구매하는 재화 및 서비스 가격의 변화를 측정하는 지표로 알려진 반면 상무부가 발표하는 개인 소비 지출 가격 지수는 소비자들이 실제로 지출한 내용을 바탕으로 지수를 산출, 소비자의 행동의 변화를 더 반영한다는 점에 있어 연준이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십오일 존슨 시장 탄핵을 위한 주민 소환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시청 앞에서 청원서를 나눠주었고 경찰 노조도 이를 적극 지지했습니다. 경찰 노조 칠 지부 회장은 인터뷰에서 우리는 주민 소환 지지자들과 협력해 주민 소환에 필요한 오만 육천 명 이상의 서명을 받을 것이며 성공할 것으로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주민 소환 운동을 시작한 댄 볼란드는 단지 사람들이 현 시장에게 화가 난 것이 아니라 이것은 좋은 정부를 만들기 위한 운동이라고 주장하며 충분히 실현 가능한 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주민 소환 절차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십일월 투표를 실시하기 위해 먼저 오만 육천 명 이상의 서명이 필요하고 투표가 가결되면 시장을 소환할 권한이 생깁니다. 이후 십이만 명 이상의 서명을 받게 되면 이천이십육 년 삼월 선거에서 실제 탄핵 여부를 투표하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경찰노조 칠 지부 회장은 다른 탄핵 지지자들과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지만 각기 다른 이유로 모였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경찰노조는 존슨 시장이 수차례 반복적으로 경찰 징계 사안에 대해 노사 간 단체 협약을 어긴 것에 대해 비난했습니다. 주민 소환을 위한 청원서는 Recall This Fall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 가능하며 볼란드와 지지자들은 올여름 시카고 전역의 행사에 참가해 지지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시장실 대변인은 주민 소환 운동에 대해 따로 언급할 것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십오일 미슐랭 가이드는 최초로 미국에서 가장 훌륭한 호텔이라는 미슐랭 키를 발표했습니다. 미슐랭 측은 미슐랭 키는 여행객의 경험을 크게 향상하는 곳으로 건축 및 인테리어 디자인, 서비스 품질과 일관성, 전반적인 특색과 매력, 가격 대비 가치, 특정 상황에서의 고객 경험에 대한 기여도 등 다섯 가지 항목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은 호텔을 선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호텔은 등급으로 구별하며 미슐랭 키의 키는 별을 의미합니다. 쓰리 키 호텔은 미슐랭 쓰리 스타 레스토랑과 같습니다. 이번 리스트에는 총 백이십사 개의 호텔이 순위에 올라 있으며 그중 시카고에서는 여덟 개의 호텔이 선정됐습니다. 세 곳의 호텔은 투 키, 다섯 곳은 원 키를 받았으며 여덟 개 호텔 중 일곱 개의 호텔이 미시간 애비뉴에 위치해 있습니다. 투 키를 받은 호텔은 시카고의 펜드리, 랭햄, 페니슐라 인 시카고 호텔이며 원 키를 받은 호텔은 더 시카고 애슬레틱 어소시에이션, 노브 호텔 시카고, 더 구안, 비세로이 시카고, 월도프 에스토리아 호텔입니다. 시카고 한인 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